젊은 투수 바비 밀러는 올 시즌 다저스에서 힘겨운 데뷔전을 치렀고 그 결과 메이저리그에서의 임시자리를 잃고 말았습니다. 콜로라도 로키스를 상대로 한 그의 투구 내용은 쉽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최고 무대의 빠른 템포를 따라갈 준비가 충분한지에 대한 경고음을 울렸습니다. 단 3이닝 동안 6자책점을 허용하자 LA 구단은 그를 트리플 A 오클라호마시티로 내려보내기로 결정했습니다. 겉으로는 후퇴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는 큰 무대의 압박 없이 기량을 연마하도록 하려는 장기적인 육성 전략의 일환입니다. 로키스전은 밀러가 로스터에 자신의 자리를 굳힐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그러나 팽팽한 맞대결의 강도와 높은 상대 수준은 그가 아직 다듬어야 할 부분들을 드러냈습니다. 더구나 더그아웃을 감돈 긴장감과 벤치 근처에서 발생한 한 인물과의 소동까지 겹치면서 압박감은 더욱 커졌습니다. 평범한 선수가면 모를까. 2020년 신인 드래프트 1라운드 전체 1순위로 지명돼 다저스의 미래로 불리던 유망주 아닌가. 2023년 빅리그 데뷔전에는 22경기에서 11승 4패, 평균 자책점 3.76을 기록하며 신인답지 않은 안정감을 뽐냈다. 하지만 그 해가 지나자마자 8.52의 충격적인 에라를 찍으며 대실패로 돌아섰다. 다시 찾은 기회마저 고작 한 경기 만에 사라진 것이다. 밀러 자신이 느낄 자괴감은 상상만 해도 등골이 오싹하다. 2월 바비 밀러는 시카고 컵스와의 스프링캠프 경기 도중 충격적인 사고를 겪었다. 당시 3회 등판한 밀러는 선두타자 마이클 부쉬를 상대했고 부쉬가 4구째 날린 타구가 직선으로 밀러의 머리를 강타했다. 타구 속도는 무려 시속 105.5마일, 반응할 시간조차 없이 날아온 공은 그대로 밀러의 머리를 때렸고 그는 딱 하는 소리와 함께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다. 의식은 있었지만 몸을 제대로 움직일 수 없는 상태였다. 다행히 큰 부상은 피한 것으로 전해졌다. 트레이너의 체크 후 밀러는 스스로 일어나 벤치로 걸어 들어갔고 경기장은 안도의 한숨이 흘렀다. 당시 수비를 맡았던 3루수 맥스 먼시는 인터뷰에서 그런 상황은 항상 무섭다 고 말한 뒤 트레이너가 지금 어디 있는지 아냐고 물었을 때 밀러가 방금 커브볼 어땠어? 라고 농담을 했다. 그때 아, 괜찮구나 싶었다 고 전했다. 밀러 역시 사건 직후 본인의 SNS에 짧은 메시지를 남겼다. 걱정해준 모든 분들께 감사드린다. 무서운 순간이었지만 난 괜찮다. 빨리 다시 마운드에 서고 싶다. 고 전하며 팬들을 안심시켰다. 트리플 A에서는 제 몫을 했다. 개막전 이후 세 차례 선발 등판, 12이닝 11탈3진에 평균 자책점 2.25, 빅리그 콜업감이라는 호평이 이어졌다.
하지만 그 호평조차도 빅리그 무대의 잔혹함 앞에서는 위로가 되지 않았다. 똑같은 투구 내용과 피칭 메커니즘이 왜 메이저리그에서는 통하지 않았을까? 다저스 로테이션은 이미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투수들로 가득하다. 코리 클루버, 훌리오 우리아스, 그리고 강력한 불펜 전력을 갖춘 다저스의 믿음은 밀러에게 더 이상 선택지가 없다는 걸 의미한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그의 150km 대 패스트볼과 슬라이더 조합이 언젠가 빅리그에서 통할 날이 올 거라는 기대감도 존재한다. 이 아이러니가 그를 더욱 비극적인 인물로 만든다. 단 한 경기로는 증명되지 않는다. 다저스라는 팀은 하루 잘 던진 투수에게 기회를 주지 않고 매일 증명하는 선수에게만 문을 열어준다. 바비 밀러는 그 누구보다 이 사실을 잘 알고 있다. 그리고 지금 그는 또 한 번의 잔혹한 현실 앞에 서 있다. 25세, 나이는 아직 젊지만 더 이상 유망주라는 방패 뒤에 숨을 수 없는 나이다. 한 시즌을 통째로 치러본 경험도 있고 포스트 시즌도 밟아봤다. 그러나 다저스라는 팀에서 살아남기 위해선 경험이 있다는 말은 무의미하다. 단 하루, 단 한 이닝이라도 무너지면 곧바로 마이너리그행 통보를 받을 수 있는 세계. 바비 밀러는 그 냉정한 룰을 직접 몸으로 겪었다. 마이너리그 강등, 겉으로 보기엔 패배처럼 보일 수 있다. 하지만 진짜 싸움은 이제부터다. 트리플 A에서 단순히 호투하는 것으로는 부족하다. 그곳은 자신의 구종, 멘탈, 루틴, 체력 모든 것을 다시 정비하는 전쟁터다. 마운드 위의 싸움이 아닌 자신과의 싸움이 벌어지는 곳이다. 밀러가 다시 올라오기 위해선 단순히 좋은 성적만 필요한 것이 아니다. 매 이닝, 매 타자를 상대할 때마다 이번 공 하나로 다시 메이저리그의 문을 두드리겠다는 각오가 담겨야 한다. 피칭 그 자체가 선전포고가 돼야 한다. 다저스는 실수에 관대한 팀이 아니다. 슈퍼스타가 넘쳐나는 구단에서 밀러가 버텨야 할 자리는 더욱 좁다. 또한 그의 경쟁자들은 점점 더 치고 올라오고 있다. 개빈 스톤, 카르텐 롭, 그리고 언제든 call-up 가능한 불펜 자원들까지 그들 모두가 다음 선발을 노리고 있는 상황에서 밀러에게 주어진 시간은 무한하지 않다. 다저스의 철학은 명확하다. 지금 당장 잘하는 선수에게 기회를 주고 아직 준비되지 않은 선수는 언제든 다시 준비하라고 말한다. 그리고 그 기회는 한 경기, 어쩌면 한 구로 결정된다. 그렇기에 밀러는 지금 또 한 번이 불꽃 튀는 경쟁을 치러야 한다. 트리플 A에서의 호투만으로는 부족하다. 매 이닝, 매 공마다 자신의 무덤을 파지 않겠다는 각오로 던져야 한다. 다저스에서 살아남기 어렵다는 말을 증명하듯 그의 앞에 놓인 길은 지금도 험난하다. 하지만 그렇기에 이 싸움은 더 가치 있다. 살아남는 자만이 다저 블루의 영광을 누릴 수 있고 그 순간은 결코 공짜로 주어지지 않는다. 바비 밀러는 지금 그 진짜 전쟁터의 한복판에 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